이거 진짜 뿔인가? 차라, 이것 좀 봐봐. 뿔 났다? 완전 멋지지? 대박이지?
와, 대박 조금해. 애기다 애기.
아, 차라, 이게 이렇게 아픈 걸까?
헐시구, 그게 뭐가 아프냐? 뿔 난다고 좋아할 땐 언제고. 계속 울면 자는 사이에 뿔 떼갈 거야.
아, 알았어. 안 울게. 안 울어.
<laughs> 놔주기는 싫은 거야? 진심인데.
아프잖아. <laughs> 이제 안 아플 거야.
그걸로?
아니, 너무 아파.
귀엽네. 우와, 아스리엘, 너,
그냥 계속 자랐나 보지.
언제 그렇게 큰 거야? 아씨, 설마 저렇게 클 줄 누가 알았어.
저기, 차라?
더 이상 아가스리엘을 볼 수 없는 건가?
차라.
내 키도 크긴 크는 걸까? 야, 나 되게 진지하거든? 뭐 때문에.
있잖아. 나랑 꽃밭에 놀러 가지 않을래?
이것도 나쁘지 않네.
차라, 허리에 손 좀 떼주라. 너무 세.